차 안에서 밖이 추운 관계로, 밖이 추워요, 추워요. 저렇게 야외 테이블도 있지만 추워요, 추워. 추워서 차 안에서 김밥과 컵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됐지, 여보? 내가 안 묻히려고, 아니, 쏟진 않고 안 묻히려고 했었는데.
쏟았지? 깜짝.
드디어 묻혔어.
휴지,
아니, 여기 휴지 이걸로 쓸게.
물티슈.
안 묻히려고 했었는데.
자, 뭔가 쏟을 것 같긴 해요.
아니,
아, 김밥 보이시죠? 조필름TV에 보면 김밥, 어쩌다 사장 김밥이라고 한 콘텐츠에 있습니다. 그때 만들었던 거.
거기다 놔, 여기다 놔, 오빠. 여기다가 딱 놓으면 돼. 무섭지?
응. 여기다.
여기, 여기.
아, 좋다.
그치. 오빠는 컵에다 라면 먹어.
자, 저희가
일단 한번 먹어야 되겠다.
잡아드릴게요. 김밥, 소세지 김밥입니다.
괜찮은데? 오케이. 이거야.
소세지 김밥이 왜 많아?
소시지가 많아서.
그럼 다 소세지 김밥이네?
아니, 여기 있어, 오빠. 참치. 응, 참치 먹어. 그리고 이거랑 먹으면 맛있다. 오징어젓.
소세지 많아서 너무 뺐어. 이거 우동이 갖고 오길 잘했지.
제가 예전에 이 백도해변 왔을 때는 눈이 하얗게 왔었어요. 눈이.
맞아.
근데 오늘은 많은 눈이 온다고 해요. 아직 눈이 안 와요. 제가 새벽 4시 반에
익었어.
자기 먼저 먹어. 그리고 <coughs> 딴 데 들지 말고 저기서 먹어. 저희가 새벽 4시 반에 출발했거든요.
와, 이 뭐지? 스탠리 진짜 좋다.
집에서 이 백도해변까지 257km예요.
김밥을 여기다 살짝 담궈서 먹으면 맛있겠다. 이게 김밥이 차가우니까. 콩당 담갔다가.
그럼 뭐.
어, 내가 컵 줬는데. 오빠 여기 흘렸어.
257km인데 제가 정확하게 딱 100km 운전했어요.
나머지는 누가 했다?
제가 100km 나가거든요.
응, 나머지는 누가 했다?
와이프가 박인춘 께서 하셨어요. 오, 이거.
응. 오징어 젓이 좀 모자라겠다.
김밥 너무 맛있다.
괜찮아? 좀 식어서 그런데. 담궈 먹어, 오빠. 담궈 먹으면 훨씬 나아.
아니, 어제 거보다 오늘 게 더 맛있다.
응, 배고파서 그래, 배고파서.
진짜, 진짜.
조금 흘리지 마.
이건 참치김밥이에요. 참치김밥.
재료가 있는 것만 해서 먹었기 때문에 비주얼은
거기에다가 김밥을 7줄 샀어요. 7줄.
어제 두 줄 먹었어.
두 명인데.
라면 한 개 있는 게 다행이다 그냥. 그치?
이건 햄김밥. 응? 햄 아시죠? 햄. 경상도 말로 경상도 말로 형님은 햄이라고 하거든요.
프랑크.
햄요. 햄요. 햄김밥 하나 드실랍니까? 햄요.
맛있다. 김밥엔 라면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치? 내가 이래서 티를 여기다 놓은 거야. 배불러.
꼭 티를 내요. 그 많던 김밥이 3분의 2가 줄었습니다.
많이 먹었다.
저희는 지금 8시 30분이거든요. 제가 시간을 또 다 정확하게 맞췄어요. 30분인데 김밥을 5줄, 그리고 라면, 컵라면 하나. 먹방 아닙니다. 식사, 식사. 식사요.
이거만. 이건 뭐야?
몰라.
애드민. 뭐야? 영어 읽어봐봐.
아이폰.
그러니까.
Administrator 승인, admin 승인하다, administrator 승인된 사람의 아이폰, 유저 사용자 아이폰, 상환의 아이폰.
응. 하나는 내 거 같은데, 그치?
제한된 전화 사용이겠지, 자기는.
아니야. 내가 아마 이걸걸?
아니야.
이거 두 개는 누구야?
몰라. 그러면 아이폰 아니면 그러면 이거 안 된다는 거야?
아니지. 블루투스를 이 핸드폰에 사용했던 것 같은데? 아, 이게 뜻이 뭐라고?
승인된 사람.
아,
점을 딱 치지, 저기 이마에.
어디? 아,
여보, 드세요.
응? 배불러. 배불러.
나 두 개 먹고 끝. 못 먹겠어. 오빠 많이 먹지 마.
나도.
응.
이거만 먹고 끝.
나도 그만.
응, 이거 먹어.
응, 안 먹어. 그거 먹고 끝?
응.
응. 진짜 많이 안 먹었어. 마요네즈 하나 더 넣자?
아유, 묻었잖아, 묻었잖아.
응. 먹고 하나 더?
응.
하나 더 먹으면 찍어. 버리게 이제. 이제.
음.
아니, 나 하나 먹는다. <laughs> 응. 끝났어, 이제. 오빠 이거 씹어서 나 한 입만 줘. 조그만. 조그만 거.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응.
이거 닫아도 돼.
응.
잘 먹었습니다. 조금만 따로, 여보.